네, 안녕하세요. 지프로코리아입니다. 음, 오늘 입고된 차량은 사 세대 카니발 차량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어, 지금 진행되는 작업, 저희 세라믹 프로 언더코팅, 어, 차량 하부 언더코팅 작업이죠. 어, 이 작업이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우선 이 전처리 작업이 지금 거의 다 완료된 상태인데요. 어, 차량 하부의 모든 커버류를 탈착함과 동시에 뭐 세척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녹이 있는 부분들은 녹환원 작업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어, 코팅제가 묻으면 안 되는 곳, 네, 굉장히 많이 존재합니다. 그런 부분들은 이렇게 사전에 어, 마스킹, 커버링을 사용한 보호 작업이 진행이 됩니다. 어, 리프트 좀 올려주세요. 네, 어, 이렇게 전처리 작업을 진행하는 이유는 어, 차주님께서 추후에 언더코팅을 시공 받으시고 추후에 차량이 출고되었을 때에도 전혀 불편함이 남지 않도록 시공하기 위한 전처리 작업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불편함 속에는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뭐 정비를 못 받으실 수도 있고, 어, 서비스 센터, 어, 무상수리 거부 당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음, 아무래도 이 커넥터, 전자기기, 뭐 엔진 그런 부분들에 코팅제가 직접적으로 닿아서 묻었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고장의 원인도 발생될 수 있겠죠. 어, 예를 들어서 여기 연료 펌프가 있습니다. 네, 이 부분에 코팅제가 묻었어요. 묻어가지고 제 기능, 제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왜? 약재가 들어가서 뭐 고장이 될 수도 있고요. 어, 아무도 몰라요. 제조사 초기 불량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어, 고장이 될 수 있다라는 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보호 작업을 하는 겁니다. 어, 플라스틱이죠. 플라스틱. 그리고 연료통도 마찬가지로 플라스틱입니다. 그 주변을 두르고 있는 이 부분은 스틸인데 여기는 플라스틱이에요. 어, 차량 하부를 부식을 예방하기 위해서 시공받는 만큼 스틸에는 전제, 전체에 시공이 되어야 하고, 어, 코팅이 묻으면 곤란한 부분들, 어, 다수 존재하지만 그런 부분들은 이렇게 보호 작업을 통해서, 어, 보호 작업을 하고 언더코팅 시공하는 게 가장 좋다 말씀드릴 수 있어요. 어, 지금 이제 남은 작업이 저희가 이제 세라믹을 시공을 할 건데요. 자, 차량 하부 전체 모습을 바라보, 바라보면서, 자, 어, 이렇게 전처리 작업은 약 세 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 총 다섯 가지의 전처리 공정이 존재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세라믹 프로 시공이 남아 있는데 제가 세라믹 프로 시공하고, 어, 사 세대 카니발 차량 하부가 어떻게 바뀌는지 제가 이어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프로코리아입니다. 어, 사 세대 카니발, 어, 차량 하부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어, 이 차량 하부를 지금 보고 계시는데, 어, 차량 하부는 지금 현재 저희 지프로코리아 세라믹 프로 제품의 언더코팅 시공이 완료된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어, 우리가 언더코팅을 하기 위해서 어, 제가 좀 전에는 이 전처리 그리고 어떤 매장, 어떤 시공을 해야 되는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다면, 이제는 어떤 제품으로 시공을 받아야 하는지 제가 간략하게 어, 차량 하부 좀 꼼꼼히 보면서 설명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어, 차량 하부 뭐 제품의 설명을 드리기 먼저 어, 자 보세요. 이렇게 마스킹 처리를 진행함으로써 어, 정확하게 어, 시공돼야 되는 부분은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이 가능합니다. 어, 그뿐만 아니라 하부 전체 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휀다 안쪽까지 전부 다 어, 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 볼트류들이 하부에는 굉장히 많죠. 네, 볼트는 볼트 전용 코팅제로 따로 보호 처리를 해서 어, 규격과 사이즈의 변동이 없고, 음, 부식은 예방받을 수 있으며, 어, 이렇게 깔끔한 하부의 연출이 나올 수 있도록 시공하고 있습니다. 어, 자 보세요. 이렇게 연료 펌프죠. 이 부분에 역시나 마찬가지로 어, 코팅제가 묻었을 때 어떨까요? 막 배선도 여기 있고요. 어, 어, 우리 하부에 있는 이런 어, 전자기기 커넥터는 어느 정도 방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어, 그것도 마찬가지로 이 건으로 이 부분들을 심하게 언더코팅으로 칙칙칙칙 막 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약이 안으로 침투하겠죠. 어, 역시나 그러기 때문에 고장이 원인이 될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렇게 작은 커넥터 하나 놓치지 않고 전부 다 마스킹 처리를 진행함으로써 보호해서 시공하고 있습니다. 어, 이 부분 역시는 이 부분은 지금 탈거했다가 안쪽까지 전부 다 시공을 진행하고 다시 조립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시공은 음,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제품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차량 하부에는 어느 곳 하나 어, 부식이 진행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어, 예를 들어 이런 플라스틱을 제외한 나머지 스틸들 차량 하부 전체 시공이 진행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시공을 하는데 어느 제품을 써야 될까요? 제품이 탄성이 없고 유연성이 없다 그러면은 전부 다 갈라져 버리고 깨져 버립니다. 어, 그래서 항상 언더코팅을 할 때는 고무 같은 성질, 어, 이렇게 고무 같은 성질로 탄성, 유연성이 있는 제품으로 시공하시는 게 가장 적절하다, 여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꼭 기억해 주셨다가 피해보는 일 없도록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보면은 어, 뒤에는 이렇게 스프링까지 다 시공이 가능합니다. 스프링은 주행하게 되면 위아래로 움직이게 되어 있죠. 이 부분 역시나 유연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 제품이 갈라지거나 떨어지는 그런 염려 또한 안 하셔도 돼요. 음, 차량 하부 어디나 마찬가지로 전부 다 어, 반영구적 사용이 가능하며 또 방음 기능까지 워낙 탁월하게 나오기 때문에 고객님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표면은 만졌을 때 굉장히 매끄럽습니다. 끈적임이 하나 전혀 없어요. 예. 뭐 예를 들어서 끈적끈적 하다고 하면은 우리 하부에 각종 모래알, 쓰레기 다 달라붙겠죠. 어, 내 차가 쓰레기차 되는 겁니다. 또 뿐만 아니에요. 이 제품이 표면이 굉장히 막 거칠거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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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칠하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사이사이 모래알 막 각종 오염물질 다 사이사이 낑기겠죠. 그 역시 하부를 오히려 지저분하게 만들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표면은 매끄럽고 그리고 끈적임이 남지 않는 제품으로 시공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 하나 남아 있습니다. 어떤 걸까요? 어, 저희 세라믹 프로의 제품은 어, 친환경 인증서를 받은 친환경 인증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암물질이 전혀 나오지 않으며 무향무취 제품으로 실내로 유입되는 냄새도 없고요. 그래서 어, 항상 이 부분들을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대부분의 발암물질이 검출되는 제품들이 대다수입니다. 친환경 인증을 받기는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 하지만 이 차량 어, 나만 탈 건가요? 아니면은 우리 가족도 타죠. 우리 아이도 타고. 저도 한 아이의 아버지로서 어, 실내로 유입되는 냄새들이 전부 다 발암물질이라고 생각이 든다. 당연히 제 아이 태우기도 싫습니다. 어, 하지만 이 발암물질은 아이들에게는 굉장히 치명적일 수 있지만 어른들에게는 좋은 건 아니에요. 어른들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발암물질을 계속 호흡기관으로 들여 마시게 된다면 어, 구토 또는 어지러움, 음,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 몸에도 굉장히 치명적으로 좋지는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하부의 언더코팅 어느 제품으로 시공을 해야 될지는 어, 고객님들께서도 어, 잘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이제 하부의 언더코팅을 하면서 우리가 모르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고 그냥 막 흐지부지 넘겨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꼭꼭 따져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부분 놓치지 마시고 어, 꼭 피해보는 일 없도록 차량 하부 보호 받아보시기 바래요. 우리가 이 차량 하부 코팅을 일 년만 보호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어, 한번 시공했으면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제품으로 시공을 해서 반영구적 보호를 받으셔야죠. 그쵸? 어, 그렇기 때문에 반영구적으로 사용을 할 때 평생 내 차는 발암물질이 나오는 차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냄새 또한 다 호흡기관을 들이게 마시게 된다면 굉장히 또 어떻게 보면 좋지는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애초부터 오래오래 코팅이 지속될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시공 받으시고 오래오래 그 실내의 공기질까지 생각하신다면 어, 친환경 인증 제품으로 시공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어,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사 세대 카니발 어, 세라믹 프로 언더코팅 시공이 모두가 완료가 되었고요. 어, 작업 시간은 아침 아홉 시에 입고되면 보통 저녁 여섯 시쯤 음, 작업이 마무리가 됩니다. 어, 총 열 가지의 작업 공정이 존재하고, 음, 꼬박 하루 걸리는 작업이기 때문에 어, 차량을 하루 정도 맡겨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 지프로 코리아는 어, 렌트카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어, 차량을 맡겨주신다면 무상으로 렌트카 서비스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꼭 기억해 주셨다가 어, 렌트카까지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이제 무상으로 다 해드리고 있어요. 음. 그리고 이제, 어, 남은 작업은 하부 이제 다시 커버류들, 뭐 언더커버 있고 휀다 커버 있죠? 그 부분들 다시 역순으로 조립하고, 어, 차량 출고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차주님께서 뭐 소개로 오셨다고 하는데 좀 사진 좀 많이 찍어달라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어, 저희는 사진을 매번 어떤 작업을 진행하던 영상과 사진을 다 촬영하고 있고, 그 부분 역시나 고객님에게 뭐 굳이 달라고 안 하셔도 고객님에게 보여드리고 설명해드리고 전송해드리고 있어요. 내 차량 어떻게 작업됐는지는 보셔야죠. 네, 그만큼 시간과 비용이 들어갔기 때문에 어, 그만큼 어떻게 진행됐는지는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어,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 세대 카니발 세라믹 프로 어, 시공 완료 모습 영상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